안녕하세요. 율룩 넘버원 무비 얼룩놈입니다. 지난 몇 개월간 초유의 유행병으로 한동안 스크린에서 히어로 무비를 볼 수 없어 갈증이 깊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DC팬이나 저같은 히어로 무비 덕후에겐 굉장히 설레는 영화가 개봉했죠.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원더우먼 1984를 보기 전에 알고 가서 보면 좋을 몇 가지 포인트 짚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제목 뒤에 1984가 붙는지 궁금해할 것 같은데 이미 아실 수도 있겠지만 1984는 1949년 출간된 조지 오웰의 디스토피아 소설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소설 속 1984는 전체주의가 극도화된 사회로 세계는 거대한 초국가들의 끊임없는 전쟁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소위 빅브라더의 감시 아래 개인의 일거수일투족이 녹화되며 언어와 사고마저 통제하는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티아라에 부서지는 감시 카메라가 바로 그런 의미죠. 다른 의미로 영미권의 84년도는 오래된 것을 뜻하는데 저희 쌍팔년도와 비슷한 맥락이죠.
지금 쌍팔년도 얘기하십니까?
지금부터는 깊은 공감을 위해 1984년도 린다 누나의 존나 멋진 시대상을 보겠습니다. 아직은 소비에트와 미국의 첨예한 냉전 시대였던 당시 소련 등 사회주의 국가들이 불참한 반쪽짜리 LA 하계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애플 컴퓨터가 처음 나오고 반앨런, 마돈나, 퀸 같은 전설이 출연하죠. 또한 닌자거북, 터미네이터, 고스트 특공대가 개봉합니다. 그래 다 먹어. 왠지 한 개만 먹기 싫은 짜파게티와 고 이주일 씨의 콩나물 팍팍 묻혔냐가 이때 탄생합니다. 아무튼 감성과 문화가 폭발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하는 원더우먼 1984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뛰어가는 소녀는 어린 시절 다이아나의 모습이죠. 이곳은 전작의 배경인 여성종족 아마존의 고향인 데미스키라인데요. 이어지는 아마존판 태양의 서커스에 참가하는 어린 다이아나, 최고의 전사를 뽑는 자리에서 대장군 안티오페의 겸손하란 얘기에도 자신감이 넘치는 다이아나.
Seeing the sun. Unbelieve in the
요이 땅. 성인에게도 전혀 밀리지 않는 실력으로 경기장을 뛰던 어린 다이아나는 이제 워싱턴을 질주하는 성년이 되었습니다. 고급 맨션으로 보이는 어딘가 다이아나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곳 탁자 위에 파티 모습으로 보이는 사진은 전작의 동료들 중 누군가와 찍은 사진으로 추측되며 옆 사진은 세계 패권에 승리한 미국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또 다이아나 배경 뒤로 보이는 트레버 랜치는 트레버 가족 소유 농장이거나 이름만 차용한 것 같습니다. 옛 연인 스티브 사진이죠. 아까 뒤로 보이는 건물은 워터게이트 호텔로 저 당시에 미국 최초 탄핵된 닉슨 대통령의 배경이 있는 곳입니다. 그가 죽기 전에 다이아나에게 남긴 시계, 그리고 너무나 그리운 스티브. 그런데 어째선지 현대사회의 스티브와 함께 있는데요.
전작에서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을 끌었던 시계가 결국 그를 환생하게 만드는 트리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쓰레기통을 보고 얼빵해하는 그의 모습은 전작에서 다이아나를 챙기는 모습과는 사뭇 다릅니다. 어떻게 예토전생을 했는지 뒤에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번 화의 메인 빌런인 치타와 맥스웰 로드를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바바라 앤 미네르바, 고고학자 겸 큐레이터로 다이애나 절친입니다. 모든 이가 자신을 우러러보는 존재가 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원작 만화에선 탐사를 하던 도중 식물의 신 우르츠 카르타가 편의상 후르츠 칵테일로 하겠습니다. 후르츠 칵테일에 자신의 욕망을 팔아 최상위 포식자 치타의 힘을 받는 등가 교환을 하죠. 근데 왜 그렇게까지 다이아나를 공격한 걸까요? 미모와 지식, 멋진 애인, 그리고
Those are cool. I like those. Animal print.
멋진 구두까지 겸비한 다이아나와 달리 바바라는 모든 게 어설퍼 왕따처럼 외로운 존재입니다. 타이트한 드레스와 화려한 하이힐로 간신히 시선 끄는 것을 만족하던 그녀에게 거부할 수 없는 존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I've never been one for rules. The answer is always.
또 다른 빌런 맥스웰 로드, 그는 사업가이자 사기꾼으로 영화에선 거대 석유 재벌로 나오는데 원작에선 배트맨과 함께 전 세계를 감시하는 브라더 아이의 공동 소유자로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제 로드가 갖고 있는 저 돌덩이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블의 인피니티 스톤과도 같은 저 돌은 DC의 우주적 존재인 엔들리스 드림이 만든 12개 돌 중 하나로 올해 발간한 원더우먼 1984 더 주니어 소설에 따르면 인더스 문명, 로마, 로물루스 왕의 소유를 끝으로 이렇게 로드의 손에 쥐어지게 된 것인데요. 마테리 옵티콘으로도 불리는 이것은 죽은 사람을 부활시키고 순간이동이 가능하며 현실 재창조가 가능합니다. 또 소유자는 완전 신적 존재가 되는 개사기급 돌덩이죠. 원작에선 닥터 데스티니가 저스티스 리그를 괴롭힌 원흉이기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로드의 손에 들어간 것일까요? 어느 날 원더우먼이 쇼핑몰에서 난동을 피운 4인조 강도들을 멋지게 소탕하는데 그들 중 하나가 갖고 있던 저 가방 안에 있는 것이 드림스톤이 아닐까 예상합니다. 이렇게 박물관으로 인계된 드림스톤이 어떤 이유에선가 다이아나와 바바라가 원하는 소망을 실현시키게 됐으며 그래서 스티브가 살아 돌아오고 바바라는 평소 동경한 원더우먼처럼 변한 것이죠. 근데 이 두 사람이 왜 함께 있는 걸까요? 드림스톤으로 가공할 힘을 얻은 치타의 1단계 모습은 당당하고 강한 초인의 모습인 반면 지금 모습은 정말 치타의 모습으로 흉측하게 변한 완전체 모습인데요. 영화에선 후르츠 칵테일과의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아까 함께했던 로드를 의심해봅니다. 원작에선 로드가 브라더 아이를 통해 영웅들의 몸에 나노바이러스를 침투시켜 형태 변화를 하고 마음대로 조종하는데요. 아마도 바바라를 저런 방식으로 진화시킨 건 아닌지 킹리적 의심을 합니다. 다음 파랗고 빨간 빤쭈를 넘어 빛나는 골드 아머를 선보이는데 강력한 적을 상대하기 위한 무기로 아마존 전설에서도 절대로 뚫을 수 없는 마법의 갑옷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고편에선 안 보이지만 슈트 헬멧에 투명 보호막이 있고 특히 물리적 공격에 강하기 때문에 파워와 민첩성이 배가된 치타와의 전투를 위해 이 무적 아머가 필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왠지 끝판왕이 치타일 것 같지 않고 되려 맥스웰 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원작에선 다이아나가 치타를 구하고 관계 회복을 한 장면이 있었던 만큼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로드가 자신이 죽고 나면 자동으로 킬러 로봇이 생산되게끔 해서 다이아나의 고향인 아마존이 공격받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영화에선 어떻게 끝이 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무튼 나머지 스토리는 직접 스크린에서 확인해야겠습니다. 주변 포인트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고편 두 배우의 달달한 전투기 씬과 이 스파이 촬영 영상 때문에 원더우먼의 애마인 투명 비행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한 분들이 많겠지만 감독에 따르면 이번 작품은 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둘째, 천둥번개의 진실의 올가미를 묶어버리는 사기 스킬을 보여주는데 이는 엄마인 히폴리테와 아버지 제우스 신의 자식인 데미갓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번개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 것이죠. 셋째, 이제는 사라지고 있는 대형 쇼핑몰 촬영은 80년대 향수를 주는 또 하나의 장치입니다. 기묘한 이야기에도 나온 이 대형 쇼핑몰을 실제로 제작사가 전체 세트장 삼아 촬영해 스펙터클한 장면을 많이 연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치타 역 배우 크리스틴 위그는 배우, 코미디언, 극작가까지 하는 재주꾼인데요. 우리에겐 영화 마션의 박사 역으로 친숙하죠.
Solar panels.
Wow, it looks like you started.
그리고 이러한 귀여운 매력을 가진 천의 배우로 이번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로드 역의 페드로 파스칼은 킹스맨의 위스키, 왕자의 게임에선 그레고리와 싸워 이길 뻔한, 최근 스타워즈 만달로리안과 미드 나르코스에서 엄청난 연기로 주가를 올리고 있어 이번 연기도 상당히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의상과 캐릭터 오마주입니다. 극중 다이아나가 입은 네이비 블라우스와 화이트 셔츠 매칭은 옛 TV 시리즈 린다 카터의 복장을 그대로 옮겨왔으며 특히 바바라의 변신 전과 변신 후의 모습은 캣우먼의 미셸 파이퍼를 연상케 합니다. 인류를 향한 정의로움으로 세상이 기다리고 원하는 진정한 히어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지 저도 빨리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et the sun, let the sun. 눈을 감습니다.